이번에는 범띠인데 범띠 올해 운세는 좀 어떤가요?
응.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라고 봐. 범띠들이. 음, 범띠들 조금 고생했을 거야. 그냥 좋은 소식이 있었어도 어, 꼬랑지 가서 조금 흐지부지해질 수 있는 그런 띠들.
범띠는 좀 언제쯤 괜찮으시나요? 전반적으로?
범띠? 내년만 들어가도 나쁘진 않을걸? 병오년 들어간단 말이지. 어, 내년 들어가면 나쁘지 않겠다.
마지막 고생이군요.
응, 응. 범띠들의 마지막 고생 하는 해. 병오년 들어가면 나쁘진 않을 거예요.
음,
합의 잘 들었어. 그렇게 되면 괜찮아.
그러면 먼저 이십칠 세, 구십팔 년생 분들부터 한번 볼게요.
응. 어느 띠마다 약간 신기가 많은 띠들이 있거든?
음,
근데 이 무인생 애들이 그래. 결혼 일찍 하면 안 되고. 늘, 나는 이 무인생들이 오면 엄마들한테 늘 주의시키는 게 결혼 시집 빨리 보내지 마세요. 장가 빨리 보내지 마세요야. 일부종사 이부종사 하기 힘들어요. 그런 애들이 많아. 그리고 되게 뭐라 그럴까, 자유로워.
음,
근데 무인생한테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야. 올해. 그리고 진짜 무인생이야말로 올해 연애운이 가득 찼구나.
어, 어,
응. 사람 잘 만나야 되겠다. 사람 조심하자.
음.
그런 해. 크리스마스 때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지 말기.
그러면은 이번에가 마흔 살인 건가, 그럼?
응.
음. 자, 그러면 마흔 살.
어, 마흔 살 병인생.
네네, 팔십육 년생. 음.
범띠들이 어떤 게 있냐면 좀 강한 고집을 갖고 있는 애들이 많거든.
음,
근데 특히 병인생들이 조금 그래.
음,
아주 근데 양극화돼 있어, 병인생들이. 근데 병인생들은 그래도 올해 쏘쏘 크게 나쁘진 않았다.
음,
그리고 앞으로의 할 일이 정확하게 정해지겠구나.
음.
이제 불혹의 나이에 들어섰으니 유혹에는 넘어가지 않겠구나. 근데 어떡하냐. 음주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병인생들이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괜찮다. 그리고 병인생 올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
그래요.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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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시는.
음,
그때 하반기 운기로 본다면 이 범띠 중에 그래도 병인생이 괜찮은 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왜냐면 별일이 없거든.
그냥 크게 나쁘고 크게 좋고 이게 아니었다니까.
음,
그냥 쏘쏘라니까. 그냥 쭉 작년과 같은 똑같은 해. 그러니까 희망은 보일 수 있지.
음, 음.
앞으로 조금 나아질 수 있는 추진력은 다를 수 있어. 근데 그게 자기는 실제로 그렇게 크게 못 느낄 거란 말이야. 지금 계속 로켓 엔진 같은 추진력이 붙으려고 하는데 본인은 그렇게 그걸 실제로 느끼지를 못하니까. 왜? 그냥 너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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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잔하게 흘러갔으니까. 그러니까 천상 동지 지나야 아, 이, 나한테 추진력이 들어오는구나. 나의 변화의 시기가 이제 들어왔구나. 어, 내 운을 받겠구나. 이렇게 느낄 거란 말이야.
동지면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지.
음,
우리가 어차피 지금 하반기 운을 보는 거니까. 그러면 내년에 운이 어떨 것이냐를 같이 봐줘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병인생들은 아, 동지가 지나면 아, 이제 엉덩이에 불 붙어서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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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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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음,
그래서 나쁘지 않다는 얘기야.
음. 다행.
괜찮아.
다음은 오십이 세.
갑인생.
네네.
이별이 많다. 눈물이 많다.
음,
내가 하는 일에 발전이 없다. 올해가 그런 해였다.
아, 조금 답답했다.
답답했다. 근데 이 갑인생들도 마찬가지로 아, 이제는 숨구멍이 조금 뚫리는구나. 진짜 산소호흡기 하나만 꽂아도 살 것 같잖아. 목이 깔딱깔딱 할 때 아, 알맞게 산소호흡기가 들어와서 이제는 숨을 쉬겠구나. 찬바람이 도니 나는 이제 괜찮겠구나. 나 홀로 독식을 해도 괜찮겠구나. 이 아마 범띠 중에서 갑인생이 올해 제일 고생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갑인생들이 조금 저는 내가 무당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음, 조상덕을 좀 봤으면 좋겠어.
조상떡을 봤으면 좋겠다고요.
음, 조상을 좀 위했으면 좋겠어.
아,
그렇게 해서 조상의 덕을 좀 보면 갑인생들 잘 될 수 있어. 추진력도 있고 머리도 있고 근데 운이 안 따라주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노력도 많이 하고 갑인생들이. 그래서 조상의 덕을 좀 받자. 조상을 좀 위했으면 좋겠다. 그럼 너네 앞으로 괜찮겠구나. 너무 절망하지 말아라. 찬바람 불면 운기 달라질 것이다. 근데 그 찬바람의 기준이 언제가 되느냐.
음,
음력 시월은 넘어야겠구나.
음, 시월.
음.
다 시월이네요.
어, 지금 올해 희한해. 어느 띠든지 거의 그래. 그거는. 추석, 옛날 같으면 추석에 기, 기준을 둔다든가 뭐 구월부터 한다든가 이런데 올해는 거의 시월이야.
윤달이어서 그런가 봐요.
어, 그런 것 같아. 달이 길어져서. 임인생. 임인생 고생 엄청나게 한 띠다.
변화무쌍하고 이 높낮이가 여기까지 갔다 내려왔다. 그리고 성격 자체도 그렇고 누가 건드려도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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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도 칠 거야, 씨. 샹, 샹, 샹 막 이, 이런 분들이 임인생이거든. 근데 이제는 기운이 조금 꺾였다. 이제는 좀 마음을 내려놓고 사셔도 되겠다. 옛날에는 두더지처럼 막 칼라를 이렇게 털을 세우고 있었다면 이제는 좀 유순하게 칼라를 접고 사셔도 편하게 사실 수 있겠다. 근데 진짜 임인생들이, 이건 저한테 오셨던 분들 통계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고생 많이 하신 분 되게 많아요. 죽겠어요, 죽겠어요 이 소리를 많이 하시는 분이 많았거든. 근데 이제는 임인생들도 조금씩 어, 살 것 같아요, 살 것 같아요. 노후에 그래도 폐지 주울 걱정은 조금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운으로 바뀌어 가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셔라. 고생 이 나이에서 끝나야지. 더 가면 어떡해. 나이가 있는데. 육십 대는 이제 내 자리를 찾아야지. 그래서 그냥 내 자리를 지금 자꾸 퍼즐 맞추기가 거의 끝나는 시점에 오셨으니까 임인생 여러분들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동안에 한 고생들이 나한테 득으로 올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아이고 고생 많으셨다 진짜 임인생. 음.
네, 자, 마지막 이제 그 칠십육 세 경인.
응? 응?
아직도 활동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테니까.
많아.
음.
이 경인생들이, 그러니까 이 범띠들이 그거는 있어. 활력은 겁나게 넘쳐. 근데 그거를 내가 받아치냐 못 치냐거든. 근데 칠십육 세이신데도 불구하고 생활력이 무척 강하고 움직이시려고 하는 게 많아. 근데 아이고 어쩌나 이제는 내 몸이 녹슬어서 무릎 관절 뭐 이런 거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낙상수, 뭐 두 발 달린 게 됐던 네 발 달린 게 됐던 사고수, 이런 실물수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겠다. 깜빡깜빡 이럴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뇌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음식을 많이 드시거나 산책을 많이 하시거나 명상을 많이 하시거나 해서 좀 맑게 있으시면 좋겠다. 음, 그거가 안 되신다면 종교를 가지시면 좋겠다. 성당을 나가시던 교회를 나가시던 절을 가시던 우리 같은 무녀를 믿으시던, 그러니까 조상을 믿던 종교를 좀 가져서 노후를 좀 길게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다. 근데 경인생들은 부자들도 많아.
음.
그래서 괜찮아. 임인생이 불쌍하지.
아무튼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